140. Thank you.
Receipt? Receipt?
Yes.
아, 영수증 달랬더니 알겠다고 하더니 딱 보더니 어? 미안해 잘못 찍었어 이러고 또 이러네요. 실수일까요? 야, 진짜 베트남 왜 이러냐? 장난.
다 고치겠지? 불고기도 하고. 아, 이게 맛있나 봐. 이건 돼지고기 같다요.
Come on.
이거 저거 얼마짜리야?
나 못 봤어. 얼마? How much?
이거 주고 이거 받은 거야.
뭐 얼만데?
아니, 한 장 줬는데?
How much?
5만 동.
135, 65, 65.
아니야, 이거 한 장 줬잖아. 너 나 얼마 줬어?
엄마 나 몰라. 그냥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30.
이거 거실른 거야.
아니, 5만 동, 5만 동.
일단 가 엄마.
5만 동, 우리 돈이 아까 얼마 있었지? 5만 동에다가 10만 동에다가 웃긴다, 쟤네.
2만.
그러니까 20만 동을 냈는데 5만 동만 거실어준 거잖아. 원래는 6만 5천 동을 줘야 되는데 5만 동만 준 거지. 15,000 동은 안 주고. 15,000동 해봤자 얼마인 줄 알아?
얼마 안 되지.
750원이야.
그래, 그런데
근데 그거를 걔가 삥 뜯으려 한 거야.
그러면 안 되지.
나쁜 놈.
그래서 나는 내가 낸 돈을 좀 줘봐. 다시 확인하려고.
다시 줘봐 했는데 야 더 내놔 이러는 줄 알고 걔는 아니 뭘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준 거야.
여기 한 개, 100만.
걷자 닦간마을.
가자.
맛있다.
좋지? 맛있지?
왜 엉뚱한 하나 보여줘?
Không nhớ được là khách uống gì, khách ngồi từ sáng sớm rồi.
오케이.
Thank you.
실수 입량.
야.
내 봐라.
또 일부러 살짝 엉뚱한 거 보여줘.
그러니까 여기 안 되겠네 베트남.
이건 지금 장난이요.
아 뭐야 진짜 장난해?
야, 전부 그러는구나, 가게마다.
여러분 베트남 진짜 뭐야 여기 사파. 와, 우리가 메뉴 3개 시킨 거를 다른 영수증을 보여주면서 이거 이거 이거라고 총 얼마라는데 2배를 받는 거예요.
아,
우리가 다 계산해가지고 왔는데 우리가 3개 시켰으니까 메뉴 3개를 다른 메뉴를 보여주면서 120인데 217로 했어.
해갖고, 네. 나 217. 야, 이거 못됐네.
와, 대박이다.
대박인데, 진짜?
아예 다른 메뉴를 아예 보여주는 거야.
그래.
우리가 확인 안 할 줄 알고.
야, 웃긴다.
이거 확실하게 해야겠다.
아, 그러네.
아, 진짜 이거 대박이다 이거.
어우, 심한데?
야, 여기 진짜.
실수 입량.
아, 오, 이렇게 하면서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오. 그냥 이게 매일 이렇게 화면에 그냥.
저렇게 해갖고 현금 받은 다음에 저 알바생들이 띄어먹네. 쟤네 알바생이잖아. <gasps>
야, 아까 걔네들 그냥이 아니구나. 원래 수법이구나.
Sai ngồi đây rồi. 1, 2, 3, 4, 5, 6, 7, 8, 9, 10.
해야 돼.
물어, 어.
물어볼까 일단? 여기도 하나하나 따지고 있다.
그러니까 따져야지. 그러니까 먹기 전에 해봐. 얘네 먹었잖아. 그지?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속았으니까 안 속아.
어?
One rice bamboo.
Rice.
봐봐.
1, 2, 3, 4, 5.
오케이, 베이컨, 베이컨.
응.
Bacon.
베이컨. 오케이? Five.
한두 번 속으면.
오케이, 베이컨 five.
Oh. One. And one.
One and 하나씩 빼면서 확인해.
Hello. One.
우리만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다 정확하게 확인해야 돼.
Corn.
50.
And chicken.
치킨.
One. 35.
35.
Okay. Horse. One.
여기 어디?
30.
이거?
Rice bamboo.
20? Bamboo.
Okay, rice bamboo.
Bamboo.
Okay.
이거. 이거? Bamboo? 해서?
Rice bamboo.
어.
오케이.
Okay.
우리 옆에 사람이 현지인이야? 현지인이 그렇게 꼼꼼하게 들어가냐?
왜냐면 얘네들도 경험 있어.
아는 거야.
대강 하면은
관광지.
아, 참, 불신이야.
의심을 안 받게 처음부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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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얼마 하고 딱 해주면 좋은데.
미리 먹고 나면 나중에 엉뚱한 소리 하나 봐.
응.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그 일 있잖아.
예?
<laughs> 그, 뭐, 너는, 어, 추, 아, 잠깐만. 7, 9인데, 2, 1이 너무 작은 돈인가 봐. 그치? 오케이 했는데, 늘, 오케이. 얼마지, 이게?
어제도 그랬나 봐. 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치, 어디, 아니, 사탕이라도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laughs> 만동을 줬어.
웃긴다.
500원이야.
500원이잖아. 콜라는?
400원.
응.
근데 500원 냈는데 400원이야.
돈이 없어.
100원을 안 주는 거야?
응.
<laughs>
말이 안 되잖아. 5분의 1이기 때문에.
어. <laughs> 500원을 내고 400원짜리 콜라 샀어. 그 100원을 줘야 되는 거잖아?
<laughs> 안 줘.
100원, 100원이 늘 없대. <laughs> 그래서 어저께도 알겠어 이랬는데 오늘도 없대.
아니, 만동을 줬는데 7,900이야. 콜라가. 근데 2,100이 짚어주는 돈이 없어.
어.
안 줘.
2100이 없대. 2100동이.
안 줘.
2100동은 100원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10원이 아니야. 100원이야.
미치겠다. 그래, 100원이야.
100원이 두 번이나 가는데 200원을 못 받아. 세 번만 더 가면 이제 콜라도 하나 나와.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 안 돼.
<laughs> 이게 맞는 거야? 근데 100원이 없다고 늘 안 줘?
딴 사람한테 어떻게 해?
그러니까.
맨날 안 줘? 안 받아? 그러고? 100원을 안 받아?
그러니까.
잔돈 안 받아? 우리 없다.
우리는 매번 그러면 400원짜리 콜라를 500원 주고 항상 먹어야 돼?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아, 너무 어이가 없잖아. 500원짜리 콜라를 먹는데 이거 얘한테 물어볼까? 어, 얘 이상하네. 응.
2,000.
아니.
Oh no, no back back to live.
응.
Oh,
<laughs> 갈 때마다.
oh, supermarket.
항상 응.
응.
Oh,
나 이거 찍고 있어야지, 엄마.
yes.
그러니까 안 줘.
어. 세 번 더 가면 콜라 값.
No, no.
너?
Yes.
아.
응?
다 가면 꼭 요청하래. 거스름 돈이요. 어. Today, yesterday.
<laughs>
Money mini small, mini small.
어.
1,000,
어, no, no, no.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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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2,000. À, thằng kia hôm qua mày chưa trả lại cho nó 2.000.
얘는 1이라서 그런데 나는 어제 1이라고 해서 그랬지만 2를 안 줬잖아.
너 알고 있잖아 지금.
그래.
주라고 하는 거야 지금 보니까.
작은 돈은 알지만 이렇게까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I know, but yesterday went to 2 days.
Yeah, yes, okay.
Okay. 아, 뭐야. 우리도 안 받으려고 했다고, 그치?
그래, 안 되죠.
어, 이것까지는 진짜 very small인 건 알겠는데 그 뒤에 1은 알아도 앞에 2는 받아야지. 2000. Hello. Excuse me.
Yes.
Okay. Do you remember me?
Ah, yes.
I bought the cover and 곰팡이가
Ah, yes.
Dân tộc Mông có trang phục của người Mông rất đặc biệt, được dệt từ sợi cây lanh tự trồng, màu
있어서요. And
Here, right?
yeah, and this.
sẫm sản xuất được thêu kỹ càng, tỉ mỉ và công phu.
Oh, I can change for you, or I'm 1 minute.
Rất dễ bắt gặp những bộ váy áo người Mông thấp thoáng trong phiên chợ tình, nơi mỗi chàng trai
I have something to clean. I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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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ổ chiêng nhảy múa thể hiện.
I want to. 일단 직원은 너무 착하고요.
Xa Phó mang đến nhiều nét văn hóa đặc biệt để đóng góp vào cộng đồng năm dân tộc thiểu số đang sinh sống.
환불을 해주고 싶은데 돈이 지금 없대요.
판시판 케이블카 입구에서 사랑의 폭포까지 20만 동, 18만 동까지 깎았는데 그냥 20만 동 주려고요.
사파 시내로 가시면 30만 동인데 저는 25만 동을 청구할게요.
뭐야?
사파 시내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25만 동에 기다려주는 것까지 그냥 한다는 거야. 그러면
그 250, 180,
430?
430인가 확실하게 물어봐.
오케이? Discount and 40, 400, 400, 400, 400.
Hello.
오케이.
Okay.
오케이, 오케이. After 2 hour. 2 hour. 어?
Ticket.
응.
안 가고 기다리는 거요?
You work. You work.
안 가고 기다려.
도착하자마자 1일 1 사기. 오늘은 그냥 넘어가나 했더니 택시에서 말썽을 부리네요.
No, no. Okay.
분명 아까 40만 동으로 합의를 봤는데 갑자기 45만 동이라고 우기니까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Talk, talk. 아, 맞다, 맞다. 오케이. Thank you. Bye.
그래서 제가 자 가져가 하면서 줬더니 제 기분이 별로인 것 같다며 다시 5만 동을 돌려줍니다.
예. 평소에도 얘 다시 택시 필요하면 필요하면 부르래. 그런 거야.
그래서 저도 아니라고 그냥 가지라고 그랬더니 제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다고 말을 착하게 하더라고요.
어, 그래, 그래.
그러면서 다음에 택시 필요하면 꼭 자기 불러달라고. 그래서 좋게 웃으면서 빠이빠이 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래도 그러는 건
이건 웃어야 할까요? 울어야 할까요? 매일매일 정말 너무합니다.
500 더 주려고도 생각했잖아.
어, 그래, 그래.
이거 나는 하면 이거 SBS잖아.
여기.
How much?
140.
벤티 10만 9천 동.
140. Thank you.
Receipt? Receipt?
Yes. I'm sorry. We
주. Why? Cancel and
I'm sorry.
영수증 달랬더니 알겠다고 하더니 딱 보더니 미안해 잘못 찍었어 이러고 또 이러네요.
Tao mời lại voi view ạ.
실수일까요? 야, 진짜 베트남 왜 이러냐.
Em đứng sắp xếp khách hàng.
장난 많이 칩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죠? 카드인데 자기한테 이익이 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일부러 그러진 않았을 텐데.
Sorry.
오케이. 미안하다고 합니다.
It's for you.
Yeah. Original receipt, please.
Yes.
응.
It's for you, receipt.
Okay.
For you.
Okay.
Thank you.
Okay. Yes. Okay.
For you. Thank you.
Thank you.
I am sorry.
Yeah. 진짜 너무 베트남, 아, 이게 참 사람들이 보시기에
번번이 그러네. 이게 며칠에 한 번 그러면 이해가 가는데.
매일매일 한 번씩 있어, 지금. 매일매일 한 번씩 이런 일 당하네?
아이고, 이런 때는 시원한 거 먹고 속이나 차려야지.
저기 뭐야.
매번 진짜 이럴 거야, 베트남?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나한테 사기칠 거니?
의류 사기, 사기당해. 음식점 사기당해.
그러니까 택시,
의류 사기 당한 건 아니야.
그것도 사기지 뭐.
의류 뭐? 의류 뭐?
아니, 옷하고 그거 방석.
의류. 그것도 사기지, 그거.
아, 아, 곰팡이 난 거 판.
아니, 엄밀히 말해서는 자기들이 참 보관하고 깨끗한 거 내줄 생각을 해야지. 물건을 파는 사람이.
난 거기 있는 거길래 그냥, 아, 새거 없냐고 그러다가, 아, 이 사람이 수재라. 그냥 그러고 있었더니 그것도 그래.
맞아.
140.